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부광 젊은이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찬양에 앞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선포하고 예배를 열어가면 좋겠습니다. 시편 147편 1절에서 5절 말씀. 시편 147편 1절에서 5절 말씀, 제가 홀수절, 여러분이 짝수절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가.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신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니 그의 세기는 헤아릴 수 없다. 아멘. 네, 방금 선포한 시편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여 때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기 어려울 때가 사실 너무나 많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과거 느헤미야 때에 70년 넘게 무너져 있던 이스라엘의 성전을 불과 50여일 만에 세우신 분입니다. 느헤미야 말고는 백성들 그 누구도 기대치 않던 일을 주님은 주님을 찾는 느헤미야를 통해 이스라엘 전체를 회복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이뤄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어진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도 기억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그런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며 올려드리며 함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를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주 앞에 나가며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 대신 주님께만 우리의 박수와 찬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기쁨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한 번 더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이번엔 자매들만 고백합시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
이번엔 형제들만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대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한 번 더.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크신 주의 사랑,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아멘. 주님의 꿈 성령의 바람을 따라 생명의 열매 이루네. 모든 땅끝이 주의 영광을 보네. 주님의 사랑을 따라 영광의 그날 이루네. 소망의 노래 우리 함께 부르네. 이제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 주의 음성을 듣겠네. 어두운 하늘이 열리고 꿈꾸던 그 나라 보겠네. 눈물 흘리던 기도가 변하여 깊은 찬송이 되겠네. 우리 주 예수님 그 얼굴을 이제 우리는 보겠네. 한 번 더 찬양합시다. 주님의 꿈, 주님의 꿈 성령의 바람을 따라 생명의 열매 이루네. 모든 땅끝이 주의 영광을 보내. 우리의 꿈 주님의 사랑을 따라 영광의 그날 이루네. 소망의 노래 우리 함께 부르네. 이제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 주의 음성을 듣겠네. 어두운 하늘이 열리고 꿈꾸던 그 나라 보겠네. 눈물 흘리던 기도가 변하여 기쁜 찬송이 되겠네. 우리 주 예수님 그 얼굴을 이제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 주의 음성을 듣겠네. 어두운 하늘이 열리고 꿈꾸던 그 나라 보겠네. 눈물 흘리던 기도가 변하여 기쁜 찬송이 되겠네. 우리 주 예수님. 이번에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이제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 주의 음성을 듣겠네. 어두운 하늘이 열리고 꿈꾸던 그 나라 보겠네. 눈물 흘리던 기도가 변하여 기쁜 찬송이 되겠네. 우리 주 예수님 그 얼굴을 이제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 주의 음성을 듣겠네. 어두운 하늘이 열리고 꿈꾸던 그 나라 보겠네. 눈물 흘리던
기도가 변하여 우리 주 예수님 그 얼굴을 이제 우리는 보겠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의지했던 모든 것 변해가고 억울한 마음은 커져가네. 부끄러움 없이 살고 싶은 마음 주님 아시네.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신 보내 주심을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모든 일을 선으로, 모든 일을 선으로 이겨내고 죄의 유혹을 따르지 않네. 나를 구원하신 영원한 그 사랑 크신 은혜 날 붙드시네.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이끄신 보내 주시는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보이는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내 평생 주님을 노래하리라. 주어진 내 삶이 작게만 보여도 선하신 주 나를 주시는 보시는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주만 의지해. 상황에 무너질지라도 예수 능력이 나를 붙드네. 보이지 않아도 주님만 따르네. 날 택하신 노래하리라. 아멘.
예, 주님, 이 시간 당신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 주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우리를 책임지시는 당신을 이 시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당신을 찾는 우리가 아니라 생명을 공급자신, 우리의 생명을 지키시는 당신이 목적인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당신을 따르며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그러한 고백을 올려드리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당신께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 아버지, 시편의 고백과 같이 아버지 우리의 삶이 당신을 찬양하며 아버지 당신의 삶을 따르는 아버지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 아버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의 바람대로 되지 않더라도 아버지 그러나 그 방향이 아버지 우리를 항상 그 선하신 길로 이끄시는 당신임을 아버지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주옵소서. 예, 아버지, 먼저 우리 안에 그러한 기쁨이 있기를 원합니다. 당신을 따라 나서길 원하는 아버지 당신이 예비하신 그 자리로 나아가기 원하는 그 마음이 아버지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예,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두의 마음을 그렇게 만져주옵소서. 그렇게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